예수님을 죄로 확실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 우리 교회 안에도 교인들이 있지만은 가짜가 많아요. 예? 여러분들 가짜가 되면은 천국 갈 수 없습니다. 진짜가 되어야 됩니다. 확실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믿으면 변한다고 그랬습니다. 새 사람이 된다고 그랬습니다. 성품이 보다 인격이 변한다고 그랬습니다. 죄인이 의인 된다고 그랬습니다. 정직한 사람이 된다고 그랬습니다. 거듭난다고 그랬습니다. 확실하게 거듭나서 한 사람도 빠짐없이 천국 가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에는 임영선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박수! 할렐루야! 아멘. 성경 말씀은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라. 우리 인간들은 이미 다 사형언도 받고 살고 있는 사형수들인 줄로 믿습니다. 먼저 가고 늦게 가는 차이만 있을 뿐입니다. 앞차 타고 뒷차 타고 가는 차이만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들이 세상에 올 때는 순서가 있지만은 갈 때는 순서가 없다 그럽니다. 지금 죽음의 잔이 한 잔 한 잔 돌아가고 있는데 저와 여러분들도 죽음의 잔을 들 차례가 곧 다가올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죽음의 발자국 소리가 저벅저벅 여러분들의 귓전에 크게 들려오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간들은 죽음을 피하기 위해 발버둥을 치고 도망을 갑니다. 그렇지만은 결국에는 다 죽음한테 잡혀서 죽음의 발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천년 만년 억만년 살려는 우리 인간들을 지금 장의사들이 비웃고 있습니다. 장의사들이 관짜는 소리가 지금도 우리 귓전에 들립니다. 여러분들 무덤이 그런 사람을 비웃습니다. 무덤 파는 소리가 지금 쉬지 않고 들리고 있습니다. 연구차들이 비웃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세계의 정복자 나폴레옹도 결국 죽었습니다. 절세미인 양귀비도 죽었습니다. 불로초를 구해서 영원히 살고 싶었던 진시황제도 죽었고 항우무장사도 다 죽었습니다. 여러분들 사람들은 죽음을 앞에 두고 눈물을 흘립니다. 탄식을 합니다. 아이고 어떻게 죽어요, 어떻게 죽어요. 이제 곧 여러분들의 차례가 눈앞에 닥쳐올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최후의 순간, 그 시간이 다가옵니다. 그때가 되면은 여러분들의 왕성했던 정욕 다 사라집니다. 반짝이던 두 눈도 어두운 막으로 완전히 덮이게 됩니다. 두 손은 맥없이 침상에 쭉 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마에는 식은땀이 축축하게 적습니다. 그때 여러분들의 운명은 꺼져가는 촛불처럼 까물까물하는 그 아찔한 순간이 여러분들에게도 다가옵니다. 이제 또 다른 세계, 영원 세계로 들어가는 아찔한 순간, 이 죽음의 시간이 다가옵니다. 영혼을 육체에 묶어 놓았던 실오라기가 끊어집니다. 영혼이 육신에서 빠져나옵니다. 공중에 떠가지고 자기 죽은 시체를 구경꾼처럼 구경하는 시간이 옵니다. 여러분들 예수를 왜 믿어야 되느냐? 죽음의 때, 죽는 그 시간을 위해 준비하는 것입니다. 일생, 칠십 평생, 팔십 평생 죽음의 한 순간, 그때를 위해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일에 죽음 준비가 없이 예수를 믿지 않고 죽었다면 지옥의 사자들이 대기하고 있다가 지옥의 죄수가 되어 끌려가는 것입니다. 지옥의 불 속에 들어가는 순간부터 죽지도 않고 산채로 천년 만년 억만년 유황불 속에서 천년 만년이 아닙니다. 아이고 이런 데가 있었다니, 이런 데가 있었구나. 탄식하는 시간이 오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가? 예수님만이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은 사망의 정복자입니다. 사망 권세 이기고 무덤에서 걸어 나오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않느냐? 이것을 내가 믿느냐? 우리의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입니다. 예수님이 만일 부활하지 못했다면 우리의 기독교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믿는 것이 뭐냐? 예수를 믿으면 죽었다가 부활한다는 것입니다. 영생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이 없었더라면 예수 믿고 천당 간다고 믿고 죽은 자들 다 망했을 것입니다. 예수를 믿어야 천국 간다고 전도하는 우리 같은 전도자들은 다 거짓말장이 사기꾼이 될 것입니다. 이천 년의 기독교 역사는 다 허구에 불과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 역사적으로 무덤에서 부활했습니다. 지금 같았으면 사진기자가 촬영할 수 있을 만큼 역사적인 한 시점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걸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를 믿으면 우리도 마지막 날에 부활, 영원한 천국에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신자들 죽음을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죽음을 환영합니다. 죽음아, 어서 오너라. 너는 내 친구다. 나를 천국으로 데려갈 안내자가 되느니라. 빨리 오너라. 우리 신자들은 죽음을 앞에 두고 예배를 드릴 때 찬송가를 부릅니다. 기뻐서 어쩔 줄을 모릅니다. 찬송가 내용이 뭡니까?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날빛보다 더 밝은 천국 믿는 맘 가지고 가겠네. 천국에서 만나보자. 그날 아침 거기서 믿는 자여 예비하라. 늦어지지 않도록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저 천국 문에서. 아멘. 여러분들, 우리 신자들이 죽는 날은 천국으로 이사를 가는 천국 환송식 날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믿는 신자들은 죽음이 무섭질 않습니다. 죽음의 정거장에 도착하면 천사들이 마중을 나옵니다. 천국 가는 수속 절차가 다 끝났습니다. 천국 가는 비자를 이미 받아놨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 게 천국 비자를 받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이 교회, 세상에 있는 교회는 천국 비자를 내주는 천국의 대사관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천국 비자 받으려면 꼭 대사가 교회로 가야 됩니다. 예배당에 가야 됩니다. 거기서 천국 비자를 받으면 여러분들 외국에 가려면 비자가 없으면 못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자를 받는 것이 예수를 믿는 겁니다. 믿음의 표, 이거 꼭 받아가지고 죽는 순간 천사들의 안내를 받으며 하늘나라로 이사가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